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. 예, 여기 지금 예, 집이 어마어마한 집이 하나 있는데요. 예, 완전히 저기 예, 빈집입니다. 와, 이게 뭐, 와, 이게 뭐 집이 굉장히 예, 잘 지어놨는데. <laughs> 와, 예, 시설이 끝내주네요. 예, 이게 시간이 빈지가 오래됐는가 봐요. 이게 다 망가지는 거 보면은. 예, 이게 다 망가졌잖아요, 지금. 어, 문이 열리는데? 와, 이건 뭐야? 예, 여기 주방인가 봐요. 와우. 야, 여기는 금방 누가 뭐 자다가 나간 것 같은데? 어우, 뭐. 예, 곰팡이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. 곰팡이 냄새가 완전히 막. <laughs> 야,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요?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
예, 이 마당이 굉장히, 예, 돌을 깔아갖고 잘 만들어 놨는데 관리가 뭐 전혀 안 돼가지고, 아, 이제는 뭐 뱀 나올까봐 겁난다, 이게. 와. <laughs> 예, 터도 굉장히 넓고, 와, 이 집도 잘 지었네, 그죠? 오. 아, 건물 지어놓은 거 보세요. 예, 돈을 엄청나게 들여갖고, 예, 잘 지은 건물입니다, 아주. 예, 제가 좀 전에 들어갔다 온 건물이 저건데, 예, 요 위에도, 예, 멋진 건물이 있습니다. 여기는 좀 이따 올라가 보기로 하고요. 아, 어쩌다가 이렇게 됐나요? 이거는 무슨 건물이지? 예, 이 건물이, 아, 이건 화장실이네. 화장실, 화장실. <laughs> 화장실 건물이 완전히 무슨, 예, 이게 개인주택이 아니고, 이게 지금 산장이라고 써 있는데, 아, 예, 이게 오동나무잖아요. 이 오동나무가, 예, 이 정도 굵기로 자랐으니까, 이게 그동안 그만큼 비어진 시간이 길었단 얘기인데, 어, 야, 여기도 문이 다 열려요. <laughs> 문이 안 잠겨져 있습니다. 어우, 여기도, 예, 곰팡이 냄새가, 아, 건물 잘 지어놨다 진짜. 예, 돈을 엄청나게 들여갖고 잘 지어놓은 건물인데, 예, 여기는 화장실이고. 어우, 곰팡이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. 곰팡이 냄새가 완전히 막 진동을 하네, 진동을 해. 아, 예, 나무를 갖다가 계단을, 예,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놨습니다. 아, 이 나무가, 예, 나무 데크가 다 썩었어요, 썩었어. 예, 요 나무들도 보시면 목재를 갖다가 아주 좋은 걸 써가지고 집을 엄청 실이 잘 지어놨는데, <laughs> 어이구야, 여기도 뭐 문이 다 열려 있습니다. 오. 예, 욕실도 엄청나게 큰데요. 욕실도 엄청나게 크고, 아, 이거 뭐 냉장고도 다 열려 있고, 예, 냉장고가 <laughs> 여기도 냉장고 또 있네. 예, 이것도 다 열려 있고 지금. 예, 아무것도 없어요, 안에. 냉장고가 참, 와, 이거 뭔가요?
야, 진짜 집 아깝다, 그죠? 네, 여기 보시면 집을 아주 기가 막히게 지었습니다. 네, 샤시도 굉장히 좋은 거 써가지고, 아, 기가 막히네, 기가 막혀. 정말 여기 으리으리한 집이네, 으리으리한 집이야. 네, 다 문이 열려 있습니다, 지금. 아, 문은 닫아주고 가야지. <laughs> 여기는 정자같이 해놨는데? 어, 어이구야, 여기도 뭐, 예, 이게 정자네, 정자. 예, 여기 어떻게 하다가 이게, 이게 망했는가 봐요, 그죠? 야, 이 그렇지 않고서 이게. <laughs> 뭐 옷 같은 것도 그냥, 예, 새 건데, 새 옷이야. 어이구야, 이거 완전히 쓰레기 천지입니다, 쓰레기 천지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예, 여기 사람들이 많이 놀러 오는 뭐 종교시설인지. 야, 이거 뭐지? 예, 엄청 잘 만들어 놨죠, 그죠? 예, 데크가 이게 다 썩었으니까 시간이 아주 많이 지났단 얘긴데, 이건 뭐야? 이거 수영장인가? <laughs> 아, 수영, 와, 땀에. <laughs> 예. 여기 워터파크네, 워터파크. 돈을 엄청나게 들였는데. 예, 지금 여기 돌아보니까, 예, 터도 굉장히 넓습니다, 여기가. 예, 저쪽에 들어오는 입구인데, 와. 예, 곰팡이가 피어가지고, 예, 이게 지금 데크가 망가져가지고 밟으니까 막 쑥쑥 들어갑니다, 이게 지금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데크가 쑥쑥 들어가. 아, 여기 완전히 돌을 쌓아갖고, 저 뒤에도 뭐가 있나? 저 뒤로 한번 가볼까? 여기는 대나무가 심어져 있고, 야, 여기는, 아, 야. 지금은 완전히 무슨, 예, 풀밭이 너무 많아갖고, 예, 저기 그네 같은 것도 있고, 예, 놀 수 있는 공간인가 봐요, 여기가. 아, 참.
예, 이 멋진 시설이 예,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예, 굉장히 궁금하네요. 예, 여기 터가 넓어가지고 예, 여기 관리하는 것도 예, 쉽지가 않겠습니다. 맨날 뭐 저기 풀 깎고 <laughs> 야, 여기 완전히 막, 예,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. 예, 데크는 막 다 썩어가지고 예, 다 망가졌어요. 야, 데크는 다 썩었고, 아, 여기다가는 예, 이게 보니까 예전에는 이게 연못이었는데 여기가 불교 무슨 종교 시설이었던 것 같습니다. 보니까. 예. 데크가 막 이렇게 썩을 정도니까 아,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? 데크가 얼마 정도 지나야 저렇게 썩을까? 아, 예, 샴발라 TV 오늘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